2009년 미국의 여론조사기관인 퓨 리서치 센터는 미국인의 24%가 윤회, 즉 사람이 세상에 계속 반복하여 태어남을 믿는다는 조사 결과를 내놓았다. 윤회는 단지 뉴에이지 사상의 신념만이 아니라 주류 종교들과 모든 인종 집단과 관련이 있다. 22%의 기독교인, 34%의 흑인, 29%의 히스패닉이 이 신념을 공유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윤회의 사례를 보면 새로 태어난 사람이 이미 죽은 사람의 행동과 기억, 개성을 보여주는 예가 흔하다. 마치 죽은 사람이 다시 태어난 것처럼 말이다. 재탄생 이전 기간, 즉 죽은 지 몇 주, 몇 달, 혹은 몇 년이 되는 그 기간에 사망한 사람의 의식에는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새로 태어나는 개인 안에 자리 잡기 전에는 어디에서 지내는 것일까? 나는 그 의식이 한마음으로 귀향한다는 생각을 제안해본다. 그러나 먼저 특별한 사례들을 조사해봄으로써 재탄생에 관해 우리가 아는 것을 살펴보자. 의학 박사 이안 스티븐스는 재탄생과 과거 생애의 가능성을 연구하는 분야에서 누구보다 우뚝 선 이름이다. 그는 버지니아 대학 건강과학센터 인격연구분과의 과장이자 정신의학과 교수였다. 이 분야에서 그처럼 철저하고 집요하게 세부적인 내용을 파헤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스티븐스는 미얀마의 뒷골목과 인도의 산골마을에서 세계의 가장 큰 대도시에 이르기까지 지구를 샅샅이 훑었다. 수십 년 동안 남극 대륙을 제외한 모든 대륙을 이잡듯이 뒤지면서 그는 항상 같은 원석을 캐고 다녔다. 그 원천은 전생을 기억하는 것처럼 보이는 아이들이었다. 그의 연구 범위는 숨이 멎을 만큼 광범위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조차 그가 모아놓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례를 보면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다. 이들 사례는 우리를 포함하여 모든 문화에서 일어나며 단단한 내적 일관성을 보여준다. 전형적으로 2살에서 4살 사이 아이들이 이전 생애에서의 경험을 말하기 시작하며 보통 강렬한 감정이 더불어 나타난다. 그런 이야기들은 일반적으로 부모들에겐 말도 안 되는 소리이다.
아이는 거의 항상 전생의 죽음을 묘사하는데 종종 폭력적이다. 바로 이런 이유로 전생을 기억하는 일이 아이에게는 전혀 즐거운 경험이 아닐 수 있다고 스티븐스는 말한다. 그 밖에도 그는 이렇게 말했다. 흔히 아이들은 자신의 정체성의 혼돈을 겪으며 작은 몸 안에 있음을 의식한 채 어른의 몸 안에 있었던 일을 기억해내거나 반대 성의 구성원으로 살았던 삶을 기억해야 하는 아이들에게는 특히 더 가혹한 일이었다. 이런 고통스러운 자각에 더해지는 것은 현재 가족과 전생 가족 사이에 어느 쪽을 선택해야 할지 번민하는 것이다. 5세에서 8세가 되면 기억이 감퇴한다. 그 나이가 되면 아이들은 보통 자신이 기억한 전생에 관해 말하는 것을 멈춘다. 하나의 예가 레크팔 자다브인데 그는 1971년 12월에 인도 우타르 프라데시의 마인푸리 지역에 있는 나글라 데비 마을에서 오른손에 손가락이 없는 채로 태어났다. 말을 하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아이는 전생에 관해 몇 마디 말을 했다. 그리고 탈, 탈 이라는 단어를 계속 반복해서 소리냈다. 가족에게는 아무 의미 없는 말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약 8km 떨어진 나글라 탈 마을 출신의 한 여인이 나글라 데비에 와서 어머니 품에 안겨있던 레크팔을 보게 되었다. 레크팔을 본 그녀는 사고로 손가락이 잘렸던 나글라 탈의 한 아이를 떠올렸다. 절단 사고로 손가락을 잃은 아이였는데 레크팔의 선천적 결함과 닮은 손이었다. 레크팔은 후쿰의 생애를 말하기 시작했다. 후쿰은 3살 반 나이에 아버지가 한눈을 판 사이 사료 절단기에 손이 끼어들어가 칼날에 손가락이 잘린 나글라 탈 출신의 아이였다. 레크팔은 탈이라는 곳에 아버지와 어머니 그리고 누이와 남동생이 있다고 했다. 마침내 레크팔 부모는 아이를 데리고 나글라 탈로 갔고 멀리 떨어져 있던 가족이 함께 모이게 되었다. 레크팔의 기억과 선천적 결함은 후쿰이 그의 몸을 입고 다시 태어났다는 증거일까?
이와 유사한 수천 건의 사례를 보면서 스티븐스는 이를 설명하기에 가장 좋은 것은 재탄생이라고 생각했지만 재탄생만이 유일한 설명은 아니라고 인정한다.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지만 이런 사건들은 우연히 일어났을 수도 있다. 어쩌다가 그렇게 된 것 말이다. 스티븐스는 윤회와 생물학이 교차하는 곳이라는 책에서 사진을 곁들여 35건의 사례를 보고한다. 그것은 한 생에서 다른 생으로 전달되는 것처럼 보이는 신체의 기형과 모반을 광범위한 스펙트럼으로 보여준다. 위의 사례에 덧붙여 전생에서 칼에 절단된 사건에 상응하는 기형의 손가락, 전생의 인격에서 총알이 관통한 지점에 상응하는 모반, 전생에서 밧줄에 묶였던 사건을 기억해낸 사람이 다리에 지니고 있던 고리 모양의 선천적인 흔적, 전생의 다리 절단 사고에 해당하는 선천적인 다리 하부 결손, 전생의 화상과 자상, 그 밖에 여러 다른 트라우마에 상응하는 모반 등을 예로 들고 있다. 기억, 선천적 결손, 모반들 외에도 스티븐스는 특정한 행동이 생에서 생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예를 들어 아이들은 자기가 기억해낸 인격의 죽음 형태와 일치하는 공포를 경험할 때가 많다. 물에 빠져 죽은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는 물에 잠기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다. 총에 맞아 죽은 삶을 기억해내는 사람은 아마도 총이나 시끄러운 소리를 두려워할 것이다. 자동차 사고와 죽음이 연관됐을 때는 승용차, 트럭, 버스의 공포를 느낄지 모른다. 이런 공포감은 흔히 아이가 말하기 전부터 시작된다. 그리고 가족 중에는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모델이 없다. 특별한 것에 강하게 끌리는 현상도 일어난다. 가족이 먹지 않는 특별한 음식에 집착한다거나 가족이 입는 것과는 너무나 다른 옷을 좋아한다거나 하는 강한 욕망의 형태를 띈다. 그것은 전생의 인격이 이용했다고 알려진 담배, 술, 약물 등을 향한 갈망이 될 수도 있다.
어떤 피험자들은 배운 적도 본 적도 없고 없는 재주를 보여줄 때가 있는데 그것은 기억해낸 전생의 인격이 지녔던 것으로 드러난다. 아이들은 때로 반대 성의 사람으로 살았던 전생을 기억하기도 한다. 이런 아이들은 하나같이 이성의 옷을 입는다거나 반대 성의 놀이를 하고 반대 성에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태도를 보이는 등 자기가 기억해낸 사람이 가진 성의 흔적을 보여준다. 공포심과 마찬가지로 이런 선호는 아이가 자라남에 따라 약해진다. 그러나 어떤 아이들은 고집스럽게 선호했던 것에 고착된다. 그 중에 한 예로 동성애자가 된 아이들이 있다. 나는 죽은 사람의 마음이 훗날 태어나는 아기의 형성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생각을 독자들이 쉽게 받아들일 거라고 기대하지 않는다. 스티븐스는 이렇게 인정했다. 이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 그는 살아있는 사람의 마음속에 있는 이미지가 그 사람의 몸에, 때로는 살아있는 다른 사람의 몸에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묘사했다. 그는 사람의 생각이 눈에 보이는 효과를 몸에 만들 수 있다는 증거로 최면과 관련된 신체 현상과 성흔을 예로 들었다. 또한 그는 멀리 떨어진 사람들 사이를 연결해주는 의식인 텔레파시 각인에 관해 논의했다. 우리는 이것을 telesomatic 사건, 즉 원격 신체 간 사건이라고 부른다. 그는 임산부의 생각과 감정이 아기의 선천적 결함이나 모반을 형성할 가능성을 말하는 어머니의 각인을 묘사했다. 그는 독보적으로 일어난 유전학과 발달 중인 발생학에 의해 이 개념이 어둡게 가려질 때까지 의학 잡지들 대부분이 금세기에 그런 사례들을 얼마나 잘 발표해왔는지 증거 문헌을 예로 들어 보여주었다. 하지만 완전히 설득력이 있다고 믿지는 않았다. 나는 사소한 것들을 확신하는 것보다 중요한 문제에 관해 무엇이 가능한지를 배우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한다. 스티븐스는 한때 이렇게 말했다. 그러므로 스티븐슨의 해석이 모든 각도에서 정확히 옳은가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넓은 획을 긋는 것이다. 만약 그가 어디에서든 목표에 가까이 갔다면 현대 생물학의 가장 깊이 있는 가정의 어떤 부분은 재검토되어야만 할 것이다.
특히 의식이 뇌에서 나오고 뇌에 국한되며 몸의 죽음과 함께 소멸한다는 증명되지 않은 신념은 반드시 그렇게 되어야 한다. 스티븐스는 과학을 흔들어 놓으려는 게 아니다. 그는 유전적 영향과 환경적 영향의 역할을 존중한다. 그는 그것을 대체하기 위해서 재탄생을 소개한 것이 아니다. 생물학과 환경의 영향만으로는 다리 놓을 수 없는 갈라진 틈을 설명하기 위해 제3의 요소로서 재탄생을 도입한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선천성 결함과 모반을 설명하기 위해 제3의 요소가 필요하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다. 아마도 그들은 현재의 과학으로 충분히 설명할 수 있다고 믿을 것이다. 하지만 스티븐스는 현재 선천성 결함의 30%에서 50%만이 유전적 이상, 수면제와 알코올에 의한 기형, 풍진 감염에 의한 것 등으로 설명할 수 있다고 말한다. 따라서 50%에서 70%는 여전히 원인 모름의 범주로 남아있다. 게다가 왜 하필 그 태아가 영향을 받는지, 왜 선천성 결함이 특별한 형태를 띠는지, 왜 모반이 특별한 곳에서 일어나는지를 유전학자들은 설명할 수 없다. 그와는 대조적으로 재탄생은 특별한 결함이나 모반이 특정한 사람에게 일어나는 이유와 몸의 특정한 부위에서 특별한 형태로 일어나는 이유를 말해준다. 선천성 결함과 모반을 설명하기 위해 비유전적 설명을 고려하지 않을 이유가 있단 말인가? 스티븐슨의 관점에서 유전자는 능력 이상으로 더 많은 것을 설명하도록 요구받고 있다. 유전자는 단백질의 구성 요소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지시를 제공해주지만 단백질과 다른 대사산물이 조직되어 몸을 이루는 세포와 기관들을 구성하는 방법에 관해서는 아무런 지식도 제공하지 않는다. 이런 한계들이 널리 받아들여지지 않고 있다. 우리가 발생학과 형태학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정보는 때가 되면 모두 제공하겠다면서도 몇몇 유전학자는 우리를 확신시키는 데는 겸손하지 않다고 스티븐스는 말한다. 그러나 이것은 즉각 현금을 지급하지 않는 약속 어음에 해당한다. 그러는 사이 우리는 다른 요소들의 가능성을 자유롭게 고려해 볼 수 있다. 바로 재탄생 같은 가능성 말이다.
만약 재탄생이 받아들여진다면 무슨 차이가 있게 될까? 가장 중요한 결과는 마음과 몸의 이원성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라고 스티븐스는 믿었다. 일상생활에서 마음이 몸과 연관되어 있지만 또한 몸으로부터 충분히 분리되어 죽음 이후에도 살아있으며 나중에 어느 때에는 다른 몸과 연결될 수 있을 만큼 독립되어 있다는 신념 없이는 우리는 윤회를 상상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며 스티븐스는 자신이 상호작용하는 이원론의 지지자라고 선언했다. 이것은 아주 오랜 역사를 지닌 마음에 관한 개념이다. 이 개념을 지지하는 현대의 가장 저명한 두 사람은 미국 심리학의 아버지 윌리엄 제임스와 철학자 앙리 루이 베르그송이다. 상호작용 이원론의 주된 개념은 뇌와 의식이 상호작용하지만 동일하지는 않다는 것이다. 뇌는 송신자 혹은 수신자처럼 감각자극을 처리하고 의식의 내용에 영향을 주지만 의식을 만들어내지는 않는다. 마음과 뇌가 실제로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는 여전히 신비로 남아있다. 스티븐슨의 말처럼 그것은 미래과학이 연구할 주제의 한 부분이다. 하지만 마음을 뇌활동으로 축소하여 설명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 신경과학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하고 있다. 여러 해 동안 메모리얼 슬론 캐터링 암센터의 연구를 이끌어온 루이스 토머스는 신비주의자로 비난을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그런데도 그는 죽으면 의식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다. 의식이 영원히 사라지는가 하는 문제는 여전히 우리가 설명해야 할 과제로 남는다. 우리는 이 문제를 영원히 풀지 못할 것인가? 도대체 의식은 어디로 가는 것인가? 단지 죽어버린 채 길에 멈추어 서서 썩어 없어지는 것일까? 복잡 미묘한 메커니즘의 활용법을 찾아내는 자연의 경향성을 고려해보면 이는 부자연스럽게 느껴진다. 그것은 달라붙어 있던 실에서 떨어져 나와서도 쉽게 숨쉬는 것처럼 다시 원천의 막 안으로 끌려 들어가리라고 생각하고 싶다. 생명권 신경계를 위한 신선한 기억 속으로.
이안 스티븐슨도 유사한 과정을 가정했다. 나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친숙한 물리 공간이 아니라 그와는 다른 정신 공간을 상상할 수밖에 없다고 믿는다고 그가 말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도 우리의 생각은 물리 공간과 구분되는 정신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 잘 살펴보면 나는 이 사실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한다. 몸을 벗어놓은 인격체들이 존재할지 모르는 이 정신 공간은 지금 초자연적이라 불리는 현상의 증거에 친숙한 몇몇 철학자들이 상당히 자세히 기술해왔다. 스티븐스는 이 정신 공간에 생각과 정신 이미지가 충만하며 일부는 몸을 입고 재탄생한다고 믿었다. 그가 diathanatic, 죽음을 통과하는 이라고 부르는 이 특질은 아마도 전생의 사건에 관한 정보, 좋아하고 싫어하는 많은 것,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이전 몸의 상처 흔적이나 자국을 포함하고 있을 것이다. 스티븐스는 이들 특질을 나르는 매개체를 사이코포어라고 불렀다. 이 용어는 영혼을 품은 혹은 마음을 나르는 이라는 뜻의 그리스어에서 따왔다. 스티븐슨의 사이코포어, 토머스의 생명권 신경계, 그리고 한마음이 동일하지 않다면 유사하다고 할 수 있다. 즉 이들은 시간과 공간이 없는 차원에서 의식을 나르는 탈 것이다. 그러나 이송되는 정보는 본디 그대로 상세하지 않고 상당히 희석된다고 스티븐스는 생각했다. 생각들만 그런 게 아니라 물리현상에서도 마찬가지이다. 그래서 그는 이렇게 썼다. 아기 몸은 전생의 상처 부위에 흔적이나 결함을 보여주지만 똑같은 상처라고는 할 수 없다. 때때로 피나 액체가 흐르는 예외의 경우도 있다. 생각이 정확하고 세밀하게 재생되지 않는 것처럼 출혈하는 전생의 상처도 선천적 결함으로 정확히 재생되지 않는다. 그것은 전생의 육체의 손상이 남긴 정신적 상처에 더 가깝다. 스티븐스는 지난 몇 년간 윤회와 전생이 큰 주목을 받아왔다고 믿었다. 그가 말했듯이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한 의문은 과학자 혹은 누구든지 질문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사람들은 말한다.
일화보다는 증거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스티븐슨의 연구는 신선한 발견이다. 직관적이면서도 적확한 한 연구자가 표현을 최대한 삼가고 절제하면서 방법론적으로 연구에 임한 결과물이기 때문이다. 스티븐슨의 책들이 과학을 비판한다고 절대 생각하지 말길 바란다. 그는 과학의 전통을 깊이 존중하고 자신의 연구에서 이용했던 과학적 방법론을 애호한 의사였다. 내과 의사로서 나는 사랑하는 아이의 임박한 죽음이나 최근 죽음에 직면한 부모들을 종종 돌보아야 했는데, 그럴 때면 스티븐슨의 책 전생을 기억하는 아이들을 읽어보라고 자주 권했다. 이 책은 죽음 이후에도 존재가 계속된다고 믿을 만한 이유를 제공해 주었으므로 부모들에게 위안이 되었음이 틀림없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부모 자신들 역시 죽음 이후에 존재한다고 믿게 함으로써 아이들과 다시 합쳐질 수 있다고 전망하게 해준다. 스티븐슨 박사의 연구는 인간의식의 기원과 본성, 그 목적에 관심 있는 많은 철학자와 과학자들에게 심대한 영향을 끼쳤다. 능력 있는 두 동료인 브루스 그레이슨 박사와 짐 비 터커 박사가 버지니아 대학에서 그의 작업을 이어갔다. 두 사람은 스티븐슨 박사가 2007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가까이에서 그와 함께 연구를 진행했다. 그레이슨 박사는 버지니아 대학 건강 시스템의 지각연구분과 과장이며 정신의학 및 신경행동과학 교수이다. 내가 자주 언급했던 중요한 책 환원할 수 없는 마음의 공동저자이며 또한 임사체험 연구 분야에서 가장 생산적인 연구자 중 한 사람이고 임사체험 핸드북을 공동 편집하기도 했다. 터커 박사는 버지니아 대학의 아동가족 정신과 병원 원장이며 정신과 및 신경행동과학과의 부교수이다. 주로 전생을 기억하고 태어나기 전과 출생의 기억을 지닌 아이들을 연구하는 데 관심이 있다. 삶 이전의 삶. 어떤 아이들의 전생 기억에 관하여는 아이들의 전생 기억을 조사한 터커 박사의 놀라운 역작이다. 그는 이 책에서 스티븐슨의 작업을 세심하게 분석하였다.
흔히 윤회를 믿는 것은 아시아인에겐 보편적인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거기에 흥미로운 예외가 있다. 종종 나는 어떤 존재가 한 생에서 다음 생으로 지속함을 강하게 부정하는 불교도들을 만났다. 터커 박사도 비슷한 경험이 있다. 삶 이후의 삶이라는 책에서 그는 소승불교의 교리에서 말하는 아나타, 즉 무아는 자아가 없다는 것. 그러므로 한 생에서 다음 생으로 이어지는 존재가 없음을 강조한다고 설명한다. 한 인격체가 죽을 때면 새 인격체가 존재 세계 안으로 들어온다. 꺼져가는 촛불의 불꽃이 다른 촛불을 밝힐 수 있는 원리와 아주 흡사하다. 터커는 이렇게 썼다. 이전 사람이 작동해 놓은 카르마의 힘이 재탄생으로 이어지게 해서 인격 간 지속성이 일어난다고들 말하지만 거기에는 계속 이어지는 어떤 실체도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터커는 자신이 불교학자는 아니라고 깎아내리면서 이렇게 말했다. 나는 무아의 개념을 받아들이거나 완전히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느낀다. 하지만 적어도 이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불교 수행자가 사실상 어떤 실체가 다시 태어난다고 믿고 있음을 말할 수 있다. 스티븐슨 박사가 말한 것처럼 우리의 사례들은 어떤 탈 것이 지속하는 기억을 다음 생으로 운반해왔음을 분명히 암시해준다. 그저 기억과 감정만이 아닌 뭔가 더 큰 것이 살아남은 것처럼 보인다고 터커는 기록했다. 모든 주요 종교가 그렇듯이 불교 안에도 많은 학파가 있다. 불교의 여러 학파들은 육체의 죽음 뒤에 어떤 의식의 측면이 살아남는지에 관해 붓다가 실제로 믿었던 것을 해석하는 데서도 서로 충돌한다. 나도 터커 박사와 마찬가지로 불교학자가 아니다. 이 의문에 관해 불교도 사이에 발생한 불일치에 뒤섞인 덤불 앞에서 나는 당혹해하며 서 있다. 붓다의 말은 그의 사후 약 4세기 동안 기록되지 않았으므로 어쩌면 의견이 분분한 것이 당연한 일인지 모른다. 기록되기 이전에 붓다의 가르침은 구전되어 내려왔다. 얼마나 많은 해석이 끼어들었는지 누가 알겠는가. 영혼의 문제에 관한 불일치는 사소한 일이 아니다.
하나의 예로 중국 불교를 중흥한 주요 인물인 남회근은 이렇게 말했다. 무아의 교리가 배움의 세계로 흘러들었을 때, 특히 그것이 서양으로 퍼져나가자 어떤 사람들은 불교의 교리가 허무주의이며 영혼을 부정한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불교가 무신론이라고 여겼다. 이것은 정말 어이없는 일이다. 만일 붓다가 오늘날 다시 나타난다면 한마음을 지지하는 과학적 증거를 보며 무슨 말을 할까? 그것이 의식의 영혼 같은 측면을 가리킨다는 것에 동의할까? 아니면 부정할까? 아마도 그는 달라이라마의 신선한 접근법을 수용할 것이다. 1983년 달라이라마는 유럽 원자핵 공동연구소 썬을 방문하여 물리학자 그룹과 대화를 나누었다. 물리학자들이 현대과학의 발견이 불교 교리와 명백히 일치하지 않는다면 불교는 어떻게 응답할 것인가를 물었을 때 달라이라마는 통역을 통해 이렇게 대답했다. 우리는 경전을 아주 주의 깊게 연구해 봐야 하겠지요. 그러면 보통 거기에 운신의 여지가 있게 마련입니다. 이 얼마나 멋진 대답인가. 모든 종교가 그렇게 유연하다면 또 얼마나 좋을까. 의식이 시간적으로 비국소적이라는 사실에는 방대한 증거가 있다. 그 증거들은 마음의 어떤 한 측면은 소멸되려고 애를 쓰더라도 결코 소멸될 수 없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다. 한마음과 이안 스티븐슨 교수의 사이코포어, 그리고 루이스 토머스의 생명권 신경계는 이런 확고한 사실을 받아들이려는 시도로 생겨난 가정들이다. 아마도 지금은 불교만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방향을 조정해야 할 때인 듯 싶다.